뭘, 뭐 어떤, 어떤 기준으로 선택했어?
진짜 결혼을 생각했을 때
어. 어.
마음이 편하고.
나는 이십사 번님이 편하거든.
음. 아, 진짜?
어.
나는 그 뭔가 결혼을 했다 쳤을 때 이십사 번님은 그게 안 그려져서 어?
응. 응. 어.
이게 안 맞는 건가? 싶어서.
어. 그냥 나는 이건 거야. 이십사 번 분은 내가 뭔가 같이 있을 때 너무 뭔가 본, 본처, 본 남편 같이 편안하고 듬직한?
맞아.
그게 있어. 어, 그니까 약간 그런 게 있었어. 그래서 어, 어, 맞아요.
음. 어, 직진했어.
프로포즈 후보 투표 때 진주 씨에게 올인했잖아요.
씁쓸해요? 그건 아니야?
아니, 후련해요. 고민이 사라지니까 너무 행복해요.
주인님이 너무 후련해요. 저 칠 번 가요 했는데 근데 신경 쓰이긴 해요, 계속 그분은.
서로가 서로를 신경 쓰는 게 계속 보이네요.
좀 상경이를 마음에 이렇게 통하는 사람이 없나? 그래서 다, 다 조금씩 조금씩 있는 거야 아니면?
다 진심인지를 다 모르겠어요.
음.
되게 좀 혼란스러운 게 진주님은 원래는 저 계속 선택하다가 어제는 또 두 명 선택했잖아요.
음. 누구 선택했지?
여기 저랑 그 재근님 선택했잖아요.
응, 맞아 맞아. 어.
아, 죄송해요.
전 되게 당황스러웠거든요. 제가 믿음을 못 드렸나? 라는 생각도 들고.
음.
그리고 어제 저녁에 사실은 그 주인님?
응.
주인님이 아침에 저랑 밥 먹자고 그랬던 것 같았거든요.
아, 진짜?
응.
어.
그, 근데 주인님 또 저기서 밥 드셨어요. 그래서 아무도 진심이 아닌 것 같은데요.
음.
아, 상경 씨 많이 다쳤어 지금.
저 이제 누가 진심인지도 모르겠고 주인님이 그냥 더 알아보고 싶었는데 얘기는 해봐야겠다 싶기도 하고.